때는 2021년 6월 22일. 갑자기 릴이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이것저것 생각을 해본다. 과연 릴이 필요가 있을까? 일단 있는 릴 좀 확인해보자. 야, 이게 뭐 차가 그 뭐 거의 이건 뭐, 에? 정리가 안 돼 있네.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는 이건 베이트릴. 어디 뭐가 있을 텐데. 이거는 예전에 쓰던 시마노 나비 3000. 꼬다리가 나갔네. 가만히 있어보자. 그러면은 여기도 뭐 하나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요거는 예전에 쓰던 요시가와 3000번. 얘도 마음에 안 들어. 아, 뭐가 있을 텐데. 마땅한 게 없네, 릴이. 집만 뒤져보고 없으면 나 진짜 살 거다. 그래, 이거. 아, 이것도 뭐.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팬들이, 만들어준 그런 거예요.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릴이 없어, 릴이. 그래, 자기 합리화 끝났으니까 릴 하나 사야겠다. 낄낄낄낄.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리고 7월 1일 한국에 도착.
무야호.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캐스트킹의 샤키3 릴 한번 열어볼게요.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안 열려. 짜란. 오, 색깔이 이쁘죠? 일단 까만색이랑 빨간색은 진리인 것 같아요. 꺼내볼게요. 자, 구성품은요, 일단 릴, 설명서, 그리고 핸들, 스티커, 제원표. 이게 1000번이랑 2000번부터 5000번이랑 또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이것도 설명서. 오케이. 오케이. 와우. 리얼리? 오케이. 자, 한 방에 다 이해했어요. 설명서. 오케이. 아주 좋은 말 다 써있네요. 이게 다예요. 자, 그러면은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우핸들을 쓰니까 일단 핸들 방향을 바꿔줄게요. 더 꽂고 녀석 꽂아서 돌려주고, 핸들 교환 방식이 중급형 이상의 조임을 갖고 있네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릴이 정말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런 캐스트킹의 마크죠. 상어 마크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기어비가 5.2대 1, 5.2대 1을 갖고 있어요. 이게 캐스트킹이 모든 제품들이 다 5.2대 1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1볼 베어링. 야, 이게 검정 컬러랑 레드 컬러랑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면은 요거 릴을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 무게가 얼마나 나오는지. 자, 0점을 맞춰주시고 한번 올려볼게요. 자, 262g 나요. 262g. 다시 올려볼까? 네, 262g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역회전 레버도 있어요. 역회전 레버. 자, 해주면은 역회전 레버. 역회전 레버 잠가주면은 뒤로 안 돌죠. 그 다음에 핸들 유격이 거의 없어요. 정말로. 오, 이런 거를 4만원 후반대 산다? 일단 만족합니다. 지금까지는. 핸들 유격이 저가형 릴답지 않게, 네, 굉장히 좋아요. 아, 상어마크 멋있죠? 노브에도. 자, 그러면은 스풀을 한번 빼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부분이 약간 생소하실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요게 뭐냐면은 라인 슬립 방지를 한다고 합니다. 뭐 간혹 낚시 가셔서 캐스팅해서 릴링 하다 보면은 라인이 감겨지지 않고 스풀 위에서 이렇게 헛도는 증상을 겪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게 뭐 그거를 방지하는 장치라고 하는데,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풀 빼볼게요. 일단 소리는 합격이에요. 그러면은 요 스풀 무게만 한번 달아볼게요. 또. 자, 49g 나옵니다. 49g. 그리고 예, 요 스풀 위에는 또 이런 스펙들이 적혀 있어요. 스펙들이 적혀 있고, 일단 드랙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그쵸? 소리 괜찮죠? 스풀 속에 이렇게 톱니 모양이 돼 있는데 요게 이제 중급형 이상부터 들어가는 그런 모양인데 이게 들어있네요. 네, 일단 만족스럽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마크 무늬가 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라인 껴놓는 것도 플라스틱이 아니고 요거조차도 이제 알루미늄 같은데 상당히 이쁘죠? 다시 한번 조여줄게요. 이게 처음 들어갈 때는 조금 뻑뻑하다. 어느 정도 돌려야지 이제 네, 돌아가고. 이게 릴링감도 베어링이 뭐 이제 11볼 베어링이니까 베어링이 많아서 그런지 아주 좋습니다. 네, 일단 뭐 필드를 나가서 낚시터를 가서 사용을 해 봐야지 뭐 더 확실한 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좋아요. 그리고 베어링이 네, 11개가 맞는지 한번 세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한번 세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네, 11볼 베어링 맞아요. 자, 다시. 이게 제 개인적인 평가는 뭐 4만원 중반대 가격에 퀄리티나 뭐 베어링을 봤을 때 가성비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내구성은 아직 사용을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가지고 다음 낚시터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 캐스트킹의 샤키3 3000번 스피닝 릴 리뷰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Ta-da!